현대중공업, 음, 어우, 재밌는 데이터가 나왔어요. 어우, 좋아요. 음, 흐뭇합니다. 예. 기대해도 좋아, 사랑해도 좋아. 자, 어, 좋은 데이터가 나왔어요. 음, very good. 일단 저는 데이터 뽑으면 한 십 년치 보죠, 그죠? 음, 중요한 건 팔 년 전부터 봐야 돼요. 팔 년 전. 왜 팔 년 전부터 봐야 되냐? 팔 년 전에 어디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여기네요. 여기요. 요때 봐야 돼요. 요때, 요때, 요때. 요때. 예, 그죠? 요때 봐야 돼요. 팔 년 전부터 보시게 되면은, 음, 평균 단가가 삼십사만 원인데, 삼십사만 원에, 예, 삼백삼십만 주, 음메 씨부레. 삼백삼십만 주가 뭐예요? 물려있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물려있다. 매수가 들어왔다 이 얘기예요. 삼백삼십만 주가 매수. 물려있는 거죠. 그러면 삼만 원짜리만 해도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어, 삼삼오구, 삼삼오구 천억 아니겠어요? 근데 삼십사만 원이야. 삼십만 원이야. 일조야. 일조가 넘어. 음메. 그죠? 이거 일조가 넘는 돈이에요. 일조. 일조가 웃돈은 넘는 돈이에요. 그러면 칠 년 전에 이십사만 원 할 때예요. 이십삼만 원 후반대니까, 후반대니까 이십사만 원 잡아도 되고요. 이때 물린 거는 이백육십만 주예요. 이백육십만 주. 우엄매 씨부레 환장하겠구만이라. 예. 이것도 엄청나게 물려있네요. 자, 육 년 전 그럼 볼게요. 육 년 전에. 육 년 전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음, 이십이만 원대에, 이십이만 원대에, 어, 약 백삼십만 주 정도 물려있어요. 백삼십만 주 정도 순매수되어 있습니다. 엄매 씨부레 환장하겠죠. 자, 오 년 전. 오 년 전. 오 년 전이면 어디예요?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여기에요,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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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요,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요 라인. 여기 이제 중요한 거예요. 여기, 여기가 중요한 거야. 중요한 게 뭐냐면, 요게 이제 십사만 원대로 추정이 돼요. 십사만 원. 이게 정확한 데이터는 아닙니다만은, 예, 자, 십사만 원, 예, 중후반대예요. 중후반대. 근데 이때 물린 물량이 꽤 많아요. 꽤 많아요. 이때 물린 물량이 약 육백삼십만 주 정도예요. 육백삼십만 주. 이 물량 물린 건 정확합니다. 이 물량, 이 뒤에 있는 매집, 이 물량은 정확합니다. 여기 평균 단가 나온 거는 이 평균 단가 가격에 대해서 부분은, 이 부분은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으나 요 뒤에 나온 데이터는 정확해요. 예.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음? 자, 지금 가격대가 얼마야? 십이만 육천 원이잖아. 그죠? 어. 가장 중요한 거 요거예요. 자, 그런데 사 년 전부터 이상현상이 벌어졌어요. 사 년 전부터. 예, 사 년 전이면 어디야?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여기네. 여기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요 박스권에서 이상현상이 벌어졌다고. 요 박스권에서 이상현상이 벌어진 게 뭐였냐면, 아, 참 재밌네요. 자, 어, 사 년 전에, 사 년 전, 여기죠. 여기에요. 사 년 전. 사 년 전에, 예, 십만 원 초반대입니다. 아, 십만 원, 예, 초반대예요. 십만 원 초반대에 약 백육십만 주 정도가 털렸어요. 백육십만 주. 백육십만 주가 털렸어요. 어, 털렸다, 털렸다. 어, 이거 뭔 얘기야? 바닥에서 털린 거야, 그냥 바닥에서. 미치고 환장하지. 센 바닥에 털린 거야, 그냥. 그죠? 자, 그다음 삼 년 전 데이터 재밌습니다. 요거, 요거. 요게 핵심이에요. 삼 년 전 데이터가 핵심이야. 왜 핵심이냐? 얘가 이제 평균 단가가 십이만 원 후반대에서 십삼만 원 초반대야. 예. 근데 얘가 얼마 털렸냐? 여기서 다 털렸어. 육백오십만 주. 육백오십만 주. 원매 씨부레. 육백오십만 주 뭐예요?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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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년 전에 어마어마하게 매수했던 육백삼십만 주가 삼 년 전에 다 털린 거야, 이제 이거 털, 털린 거야. 어? 그렇잖아요. 그럼 뭐예요? 사실상, 어? 십사만 육천 원 위로는 매물이 없단 얘기야. 어? 어디까지, 어디까지 매물이 없단 얘기예요? 자, 지금 털린 게 다 다시 봅시다. 이 년 전에, 이 년 전에, 어, 십오만 후반대, 십오만 원 중반에서 후반대예요. 후반대에 얼마 털렸냐? 예, 백이십만 주 털렸어요. 백이십만 주가, 예, 털렸어요. 오케이. 백이십만 주. 자, 그럼 이 백이십만 주는 뭐죠? 자, 여기서 십사만 원에서 육십, 삼십만 주였고요. 요 육 년 전에는 뭐 있었어, 없었어요? 없었어요. 이건 이십이만 원대, 이십이만 원대니까 이건 못 거슬러 올라가니까. 그러면 사실상 얘가 삼 년 전에 십이만 원 후반대하고 이 년 전에 십오만 원 중반대에 육백오십만 주와 백이십만 주니까 칠백칠십만 주, 약 칠백칠십만 주가 털렸다는 얘기예요. 언제? 이 년, 삼 년 사이에. 그러면 최근에 어땠냐 이거. 최근 일 년 사이에. 최근 일 년 사이에 들어온 거 보니까 개미가 최근 일 년 사이에는 음, 이십사만 주가 매집되어 있어요. 이십사만 주. 이거 얼마 아니잖아. 이건. 이거 얼마 안 되잖아요. 그러면 왜 최근에 이십사만 주였냐면 최근에 이제 그 외국인들이 삼 년 전부터 매집이 들어왔는데 외국인들이 삼 년 전에 삼 년 전에 예, 삼 년 전이면 어때요? 가격권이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 요, 요 가격, 요 가격, 요 가격, 요 가격. 십이만 원 후반대, 십삼만 원 초반대. 요때 외국인들이 삼백십만 주, 이 년 전에 약 사백만 주, 사백만 주. 이 년 십오만 원 할 때죠. 그런데 올해, 올해 일 년, 최근 일 년, 최근 일 년 사이에 얼마가 나갔어? 이백이십만 주가 나갔어요. 이백, 약 이백삼십만 주. 이백삼십만 주가 나갈 때 누가 들어왔어? 예, 기관이 들어왔다, 기관이. 기관이 들어왔어요. 기관이 몇만 주? 기관이 최근 일 년, 거꾸로 할게요. 기관은. 기관은 최근 일 년 사이에 얼마 들어왔냐? 이백이십만 주 들어왔어. 이백이십만 주. 얘네들 얼마 들어왔어요? 이백삼십만 주 매도 나갔죠? 예, 근데, 예, 기타 법인에서도 약, 예, 십오만 주, 예, 매도가 나왔다. 예, 그래서, 어, 지금 기관 쪽은 이백이십만 주, 외국인 쪽은 약 이백이십만 주, 개인 쪽은 이십사만 주. 개인 쪽 이십사만 주가 매, 매, 개인 쪽 이십사만 주가 나오는 이유가 뭐야? 기타 법인 쪽에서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 기관과 외국인은 매도한 양이 거의 흡사한데 개인이 왜 더 많이 매도, 매도했냐 이거지. 그건 뭐죠? 기타 법인에서 퍼붓기 때문에 그래요. 퍼붓다고 표현할 수 없죠. 십사만 구천 주니까. 자, 그러면 개인들, 어, 기관들은 이 년, 이 년 전에 얼마 매집했느냐? 오십일만 주. 오십일만 주. 이 년 전에 대, 금액 어디? 여기, 여기 나와 있죠. 이 년 전 여기. 자, 삼 년 전. 삼 년 전에는, 음, 얼마냐? 예, 삼백오십만 주. 삼백오십만 주. 그리고 사 년 전에는, 사 년 전에는, 음, 가격은 어디 나와 있어요? 각 사 년 여기 나와 있죠. 십만 원권. 여기에 얼마 나와 있죠? 예, 얘네들을 보니까 이백만 주. 십만 원 초반대에 약 이백만 주. 이백만 주가 들어와 있다. 자, 그럼 종합적으로 계산해 봤을 때 이 주체가 누구냐 이거지. 어? 외국인들은 이만큼 매집했고 요만큼 털렸어. 그럼 다 털렸어? 못 털렸어. 칠백십만 주 매집했다가 이제 이백삼십만 주, 약 오백만 주 남아있죠. 오백만 주가 남아있어. 오케이 말이 알았어. 근데 외국인들은 오백만 주가 남아있어. 근데 기관들은 최근 사 년 동안 매집 들어온 양을 보니까 오백사십만 주. 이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하니까 얼마예요? 자, 기관 총합계가 오백오십만 주, 육백만 주, 약 칠백이십만 주가 나오네요. 몇만 주? 합이 칠백이십만 주가 나와. 오케이, 발이. 자, 그러면 오백이십만 주 여기 나와 있었죠? 오, 약 오, 약 오백만 주. 그리고 기관 쪽 칠백이십만 주. 어, 최근 사 년 동안 이 초바닥권에서 기관과 외국인들은 뭐 하고 있다? 어, 매수하고 있네. 씨부레 이거. 어? 뭐 하고 있어? 여기서 매수하고 있다고, 매수하고 있다고. 이거 다 뭐야, 위에 거 이거. 이거 매물대네, 이거 매물, 매물. 이거 누구 거야? 다 개인 거네요. 개인, 개인, 개미, 들림 거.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핵심적인 진짜 포인트는 뭐지? 자, 팔 년 전부터 물려, 물려있던 물량이 얼마였냐면 삼백만, 오백만, 육백만, 천이백만, 천삼백만, 약 천삼백만 오십, 약 천사백만 주.
약 천사백만 주가 물려 있었어요. 언제부터? 팔 년 전부터 언제까지? 어, 오 년 전까지. 약 이 삼 년 동안, 예, 요 삼 년 동안 물려 있는 양이 이거야. 천사백만 주. 그러면 최근 요 바닥에서 털린, 요 사 년 동안 털린 금액이, 에, 주가 몇 주냐? 백만, 칠백만, 팔백만, 음, 구백십만, 구백이십만. 지금 이십사만 샀으니까 약 구백만 주. 구백만 주가 털렸어. 그럼 몇만 주 남은 거예요? 어, 오백만 주가 남았네. 오백만 주. 자, 그럼 여기서 오백만 주가 남았는데 이 오백만 주를 가지고 있는 금액대의 영역이 어디냐 이거야. 어? 금액대의 영역이 십사만 원대 다 털렸어. 그럼 얼마? 아, 최소한 얼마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볼게요. 십사만 원대 영역 다 없어요. 다 떨어졌죠? 십이만 원, 십오만 원 다 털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십이만 원대에 백이십만 주 있고요. 이십삼만 원대에 이백오십만 주 있어요. 그러면 칠백만 원 털다 보고 약 이 친구는 어디까지? 예. 자, 일 차 들어볼게요. 어. 너는 앞에 있는 전고점 십칠만 구천 원짜리 여기. 여기 넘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요? 어, 넘어갈 수 있겠네. 예. 매집 들어와 있는 양이, 예, 상당하게, 예, 많죠. 자, 그런데 일단은 조금, 음, 조금, 조금 덜 매력적인 건 뭐냐면, 일단 기타 법인 세력들이 다 빠져나왔어. 어. 이 기타, 기타 법인 세력들은 중요한 세력들이에요. 일단은 자기 주식을 방어할 수 있는 세력이고, 그 기업의 내용을 가장 잘 파악하는 애들이죠. 음. 그래서 기타 법인이 매집된 종목들은 거의 다 올라갑니다. 거의 다 올라가요. 예, 열이면 아홉 개 올라가요. 여기 한 가지 아쉬워요. 기타 법인들은 싹 다 털렸어요. 싸그리 매도 나왔어. 작년, 이 년 전에 십오만 오천 원, 십오만 원 중만 원 할 때 약 삼백만 원 매도해버렸어요. 음. 매력 없다 이거지. 매력 없다라고 판단한 거야. 즉, 일 년 전, 이 년 전, 여기 다 팔았다고, 여기. 이 년 전에. 여기 다 팔았다고, 여기, 여기, 여기 다 팔았다고, 이만큼에. 예. 다 팔았어요. 기타 법인은. 아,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사모펀드 쪽에서, 사모펀드 쪽에서, 음, 약 사 년째 들어오고 있다. 사 년째. 얘네들 들어오는 물량은 이십, 사십, 육십, 칠십, 팔십만 주. 팔십만 주. 얼마 안 돼요. 자, 그리고 연기금에서, 예, 총 사 년째 들어오고 있는데, 연기금에서 백, 이백, 어, 삼백, 음, 사백이십만 주.
연기금. 연기금은 예, 사 년 동안 들어온 게 약 사백이십만 주. 사백이십만 주. 자, 그리고 이제 투신 세력이 들어온다는 건 일단 좋은 거죠. 어, 투신 세력은, 예, 참, 투신 세력이 이렇게 장기간 매수하는 거 쉽지 않아요. 투신 세력이 지금 백만, 백오십만, 백육십만, 백칠십만. 사 년 동안 매집한 것이 약 백칠십만 주 정도, 어, 되고요. 그리고, 어, 보험 쪽에서는 매수, 매수, 매도, 매수. 그러니까 지금 약 한, 음, 팔십팔만 주, 약 구십만 주. 보험 쪽에서는 약, 예, 사 년 동안 매집한 것이 약 구십만 주 정도 됩니다. 아, 보험은 좀 매매를 잘했어요. 작년에 십오만 중반대 사십만 주를 털었, 사십만 주를 털었으니까. 자, 금융투자는 뭐 그냥, 그냥 단타천 해드리고요. 예. 기관계를 합쳐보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국가는 볼 것도 없고요. 예. 자, 이렇게 해서 거의 주종, 추종 세력들이 보면은 그 중에서 가장 비중이 높은 애가 연기금이고, 그 다음은 투신 세력이고, 그 다음 보험과 사모펀드. 사모펀드는 일단 뭐, 어, 큰 힘이 없어요. 음, 큰 힘이 없어요. 예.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사모펀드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음, 제가 좋아하는 세력은 투신이에요. 예, 투신, 예, 보험, 그 다음에 연기금. 연기금 뭐 솔직히 별로 안 좋아해요. 힘은 제일 좋은데, 돈은 가장 많은데, 예, 매매를 잘 못해, 못해요. 예, 거의 다 물려있어요. 대부분 보면. 허나 이 세력들이, 이 네 개의 기관들이 지금 사 년째, 사 년째, 예, 매집을 하고 있다. 매집을 하고 있다. 예, 그러면 일단은 매집이 되어 있는 것은 지금 아주 좋아요. 그리고 물려있는 단가 십사만, 오 년 전에 십사만 육천 원대, 예, 십사만 원 초중 후반대에 물려있던 양들이 이미 다 뭐예요? 매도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어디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매도가 다 나왔다는 얘기예요. 끝났다는 얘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뭐가 중요해요? 자, 좋아. 사 년 동안 매집 들어왔으니까, 예, 매집 들어왔으니까, 최근에 요거 들어온 거, 요거 들어온 거, 이거 좀 불안하겠죠? 어, 자, 최근에 들어온 거 보면은, 자, 삼십삼만 주, 오십팔만 주, 팔십, 구십만 주죠. 이거만 해도 백만 주, 백십만 주, 예, 백이십만 주, 백삼십만 주 정도 되네요. 그죠? 최근에 들어온 게 약 백삼십만 주예요. 그럼 최근에 매도가 누가 나오냐 이거예요. 어, 기관과 외국인의 동시다발적으로 나왔어요. 동시다발적으로. 그죠? 그럼 여기서는 누군가 하나 주체가 멈춰야 돼요. 그죠? 근데 지금 같이 매도하고 있죠? 같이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당분간 그 하락세는, 당분간 그 하락세는 좀 더 나올 수 있겠으나, 나올 수 있겠으나, 예, 여기 십이만 육천 원에서, 십이만 육천 원에서 더 이상 퍼부을 수 있는 것은 사실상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얘네들이 매집한 단가가 그리 높지 않아요. 그리 낮지도 않고요. 여기서 내려봐, 내려봐야 손해란 얘기예요. 손해. 손해란 얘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개인들이 매수하는데 약 백만 주 정도 매수했어요. 백만 주. 자, 이날만 떨어지는 날, 예, 매수한 거를 보니까 약 오십팔만 주 매수했어요. 오십팔만 떨어지는데 약 팔 퍼센트 떨어졌거든요. 어. 마이너스 팔 퍼센트. 마이너스 팔 퍼센트 떨어졌는데 오십만 주가 나왔어요. 꼴랑. 근데 얘가 얘네들이 매집하고 있는 건 돈이 얼마라고? 예? 칠백이십만 주 매집하고 있어. 칠백이십만 떨어뜨리려면 몇 프로 내려가야 돼요? 오백만 주만 잡아도 팔십 퍼센트 내려가야 돼요. 쉽게 얘기해서 열 배 아니야, 열 배. 이거 가능하겠어요? 매도 못한다고, 매도를. 매도를 못한다고. 음, 어느 정도까지 하더라도 주가는, 예, 어느 내려갈 수 있겠으나, 어, 더 올라올 수 있는, 어, 분이 충분히 남아있다, 없다? 남아있다. 예. 자, 그러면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기업의 상태를 봐야죠. 그죠? 매집은 그래요. 자, 매집은 지금 상태로서는 절대적으로 나쁜 금액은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자, 그러나, 예, 고점을 넘겨야 되죠. 이 기술적 분석을 봤을 때는 어때요? 여기가 정배열을 만들어가는 구간이에요. 자, 정배열 만들어가 여기, 고점의 자리가 여기. 넘길 때 이 자리죠. 요 자리를 돌파해야 나오는 건데 돌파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죠. 하나, 지금 이 자리는, 예, 손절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기업 잠깐 보고 갈게요. 자, 분기를 체크하니까 연기를 보면 이렇고요. 분기를 체크하니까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요. 자, 연간으로 보고 이때 마찬가지였죠. 예, 사우디 쪽이에요. 사우디 쪽에, 예, 투자로 인해서, 그리고 중국에, 예, 중국에 의해서 이런 매출이, 매출에 대한 변화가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에 무려 육천억 정도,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이조, 어, 일조, 어, 이렇게 손해보고, 어, 이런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지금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음, 자본금, 자본 총계를 볼게요. 예, 십구조, 십육조, 십오조, 십칠조, 십이조. 자, 그리고 나서, 어, 지금 올해에도, 어, 작년에도, 어, 약 육천억 정도, 어, 손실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 컨센서스는, 어, 암울합니다. 얘가 가지고 있는 거 볼게요. 얘가 가지고 있는 거는 얼마예요? 음, 약 십팔만 원 정도. 장부가치죠? 어, book value share. 장부가치가 십팔만 육천 원이에요. 어, 돈을 근데 벌고 있어요? 못 벌고 있어요? 못 벌고 있어요. 못 벌고 있다는 건 뭐죠? 예, 이 가치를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이 가치를 온전하게 받을 수 있는 건 뭐죠? 예, 알오이가, 알오이가 최소한 시장 수익률을, 시장 수익률을 받아야 되죠. 그 시장 수익률 얼마? 최소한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는, 어, 나와야 된다. 나오고 있나요? 예, 절대 못 나오고 있죠. 앞으로 어때요? 앞으로 이 시장 좋아요? 좋지 않아요. 어디 때문에? 중국 때문에. 현대중공업이 좋아지려면은 앞으로 뭐, 뭐밖에 없어요? 음, 바로 북한하고 통일밖에 없어요. 북한하고 남한하고 통일되는 것밖에 없어요. 이거 아니면 얘는 열쇠가 없어요. 열쇠가. 열쇠가 없다고. 누구 때문에? 중국 때문에. 예.
자, 그럼 북한하고 남한하고 통일될까요? 아니, 될 수밖에 없다고 봐요, 저는. 음, 옛날부터 말씀드렸죠. 쉽게 얘기해서 뭐 대단한 사람들처럼 배운 사람들처럼 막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처럼 얘기할 거 없어요. 예. 김정은이 갈 데가 없어. 응? 통일 말고는 갈 데가 없다고. 예? 예. 중국에서 뭐 걔 뭐 좋아합니까? 예. 미국에서 걔 좋아합니까? 안 좋아한다고. 음. 어디 갈 데가 없어요. 예. 남한과 통일을 할 수밖에 없다. 근데 어떤 식으로 통일할 거고 언제 할 것이냐 이거지. 정확하게 가시화된 게 없어. 어, 이것이 문제죠. 허나 예, 북한하고 남한을 봤을 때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지리학자들이 말하죠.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죠. 남한과 북한은 예, 통일이 될 수밖에 없고 통일이 된다, 된다면 지금까지 이례적으로 그 어떤 나라들의 통일보다도 큰 파급적인 경제 발전을 가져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좀 길어지겠지만, 좀 길어지겠지만 저라면 예, 제가 이제 그 시나리오를 세운다면 수급 상태는 이러하고 얘네들이 뭐 일, 년 하다 포기했다면 말을 안 해요. 사 년째 접어들고 있어요. 사 년째 매수하고 있어요. 연기금, 사모펀드, 투신 세력. 예. 그 다음에 외국인은 삼 년째 매집을 하려다가 요번 연도에는, 에, 최근 일 년에는, 에, 약 이백이십만 주 매도를 했어요. 토탈. 그러나 얘네들이 매, 매, 어, 지금 매집한 거에 비해서, 어, 매도한 게 훨씬 더, 에, 적다. 근데 얘네들 뭐 엄청난 수익, 수익 나고 매도, 매도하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수익 나고 매도 안 하고 있어요. 얘들. 손해보고 매도하고 있어요. 어, 손해보고 매도하고 있다고. 뭔 말인지 아시겠죠? 다만 이제 같이 매도하고 있다는 거, 조금 한 가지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 저라면 좀 기다리고 있다가 바로 매수하지 않고요. 저라면, 에, 일반적으로 이제 추세가 무너지는 자리가 매도 자리거든요. 추세가 무너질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했어요? 이 고점이 어떻게 해요? 낮아, 높아진다고 낮아진다고. 그러면 분명히 반등하더라도 여기까지 반등했다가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내려올 거예요. 추-, 고점을 낮춰야 돼. 이렇게, 이렇게. 십일만 원짜리가 만약에 다시 온다라고 하면 저라면 매수할 것 같아요. 저라면 십일만 원짜리가 다시 온다라면 이건 기회일 것 같습니다. 어, 다만 그런데 이제 십일만 원짜리가 이제 어떻게 올 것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하락할 때 보시게 되면, 예, 하락할 때, 요 하락할 때 보시면은 대부분, 에, 누가 매도를 했어요? 예, 그네들이 매도를 했죠. 그리고 누가 매수했어요? 에, 개미들이 매수를 했죠. 어. 이런 구간은 이제 저평가된 구간이라고, 어, 판단할 수가 있겠죠. 왜? 여기서는 늘상 그랬으니까. 그리고 기관들이 사 년째 매집하고 있어요. 사 년째. 사 년째 매집하고 있는 거를 한 번에 털지 않죠. 예, 왜? 이 친구는 바닥에 있어요. 바닥. 예, 사 년째 바닥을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아, 여기서 매집한 거를 글쎄요.
하, 다시 떨굴까요? 어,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현대중공업이 가지고 있는 글로벌 경기에 대해서 내가 그런 건 읽을 수가 없겠지만, 저라면 이 자리에서는, 음, 글쎄요. 저라면 이 자리에서는 쉽게 못 버릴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어, 가져가 볼 것 같아요. 그래서 가져가 보다가, 어, 십이만 원짜리에서 십일만 원짜리 사이에 오면 저는 오히려 좀 더 매수를 더 해서, 어, 주가가, 어, 반등하는 라인을 기다렸다가 반등하고 자리 잡는 모습, 반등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수익권에 온다면 일단은 오십 퍼센트 정도 매수 수익 실현하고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좀 즐겨볼 것 같아요. 음. 자, 한 종목 가지고서 무슨 씨부레 몇 분을 한 거야 이거. 아유 참. 이거는 우리 그 회원님이 가지고 계시고, 예, 그리고 아까 이거는, 음, 매집 분석에 대한 부분을 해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해드린 거예요. 음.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른 종목의 시나리오를 매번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려면 알람 설정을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